<laughs> 그럼 어떡하겠어요? 앞으로는 좀 그런 질문하지 말고 꼭 뭐 저한테 들어야 되겠어요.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옵니다. 예, 인터넷 열심히 찾아보세요.
네, 여러분, 저 목사님 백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장모 구속 논란도 구속됐잖아요.
네. 네. 공직자의 친인척 관리는 정말로 중요한데, 그 윤석열 전 총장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저였다면 장모가 되기 전에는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후에는 최소한 권한을 활용한 또는 거기에 의탁한 어떤 부정부패도 없게 했을 것이고, 본인의 권한을 활용해서 어떤 혜택이나 이익을 보지 못하게 철저히 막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고 또 온 국민들이 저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하시는 저희 뭐 그 가족 내 문제, 소위 이제 폭언, 가족 간 폭언 문제도 사실 출발 자체가 친인척 비리 문제였습니다. 저희 형님께서 시정과 관련된 어떤 거래에 끼었다는 낭설들도 많이 퍼졌고, 또 본인이 공직자, 공무원들에게 직접 뭐 이런저런 지시도 하시고 치장 친형을 내세워서 그것 때문에 이걸 막다가 보니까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시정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막다가 보니까 충돌이 발생했고, 또 그걸 형님께서는 좀 뚫어보려고 하다가 저희 어머님을 통해서 저한테 전화해라, 나하고 이재명하고 통화하고 싶다, 전화를 안 받아주니까 어머니가 해라, 어머니가 또 안 해주시니까 뭐 차마 할 수 없는 협박을 해서 어머님이 동네에 막 <laughs> 길거리에 돌아다니시고 집에 못 들어가시고, 저는 공직자로서 그때 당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공직자를 계속 해야 되나. 그때는 사실 그만둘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것만큼 공직자의 공적 권한에 기초한 문제를 미연에 예방하는 친인척 비리나 개입을 막는 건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 윤석열 총장께서 가족들과 관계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던데 그 문제를 좀 더 철저하게 사전적으로 봉쇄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제 토론회에서 바지 내릴까요? 이 답변으로 비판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laughs> 그럼 어떡하겠어요? 앞으로는 좀 그런 질문하지 말고 꼭 뭐 저한테 들어야 되겠어요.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옵니다. 예, 인터넷 열심히 찾아보세요. 네.